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은밀하게 그리고 치밀하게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는 독수리의 방패 팔란티어를 분석해보려 합니다. 어, 굉장히 요즘에 핫한 주식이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평소보다 조금 길고 좀 더 자세하게 분석했어요. 그래서 숨을 한번 들여 마시는 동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놓으면 영상을 놓치지 않는답니다. 오늘도 간단하게 팔란티어의 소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팔란티어는 이천사 년 캘리포니아에서 설립된 빅데이터 전문기업으로 이번 구월 삼십일에 직상장했어요. 씨아이에이 소유의 벤처 캐피털인 인큐텔의 투자로 제대로 된 시작을 할 수 있게 되었고요. 씨아이에이는 지금도 팔란티어의 브이아이피 고객이죠. 이 팔란티어라는 이름의 유래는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사루만의 천리안 구슬의 이름을 따왔다고 합니다. 어, 이거 보이시죠? <laughs> 천리안 구슬처럼 세상을 감시하겠다는 포부지요. 특히 오사마 빈 라덴을 사살한 넵튠 스피어 작전과 최근에는 코로나 모니터링에도 참여하려는 등 국가와 직접 거래하는 기업이기도 해요. 그만큼 팔란티어는 빅데이터 분석 기술로 세상을 바꾸고 또한 세상을 지킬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회사입니다. 이 기업은 스스로를 국가 안보에 이바지하기 위해 창업한 기업이라고도 소개했어요. 팔란티어의 에스 원 자료에서 발췌한 문구입니다. 본인들이 어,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수적인 일을 하는 기관들을 위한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만든다. 이런 기관들은 사회가 불안하고 위기일 때뿐만 아니라 평시에도 반드시 제 기능을 해야만 한다. 그러기 위해서 그들은 그것을 가능케 할 소프트웨어가 필요하다. 본인들이 이런 소프트웨어를 제공한다는 거죠. 팔란티어의 매출 증가 추이를 한번 훑어만 볼까요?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뭐 삼백칠십일 배 성장하고 이렇게 매년 큰 속도로 매출이 이제 증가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팔란티어의 segment별 매출 구조를 볼게요. 팔란티어는 매출을 government와 커머셜 이렇게 두 개로 나누었는데요. 매출 비중은 사십오 대 오십오 정도. 이렇게 정부기관의 매출이 조금 더 크네요. 참고로 올해 매출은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전체 매출이요. Segment별 삼 년치 매출을 보시면 커머셜은 매년 십칠 퍼센트, 매년 십칠 퍼센트씩 일정한 비율로 이렇게 상승하고 있었는데 정부기관의 매출은 삼십오 퍼센트와 육십이 퍼센트씩 증가하며 엄청난 속도로 매출이 증가하고 있죠. 원래는 커머셜 쪽의 매출이 더 컸는데 이번 연도부터는 이렇게 압도적으로 넘어, 넘어가 버렸네요. 정부기관 쪽 매출은 이 년간 백이십 퍼센트 성장했고 주 고객은 씨아이에이, 에프비아이, 국가안전보장국, 보건부, 국방부 등 미국 주요 기관이고 영국, 덴마크 등 주요 국가의 어, 정보당국과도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국방부를 포함한 다양한 곳에서 새로운 계약이 계속해서 발표되는 중이죠. 그리고 커머셜 같은 경우 이 년간 삼십칠 퍼센트 성장을 했는데요. 필수 소비재, 헬스케어, 금융기관 등 다양한 산업에서 신규 고객을 유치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제 항공사, 우주산업 업체들과 약 삼억 불 가량의 연장 계약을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어, 왼쪽은 이천팔 년부터 현재까지 팔란티어가 상대하는 산업의 변화를 보여줍니다. 음, 이 검은색은, 보시면 검은색은 정부기관이고 파랑색은 일반 산업군을 뜻하는데요. 산업 초기에는 국방부와 사법기관 등에서만 사용하다가 시간이 지날수록 정부기관을 포함한 다양한 모든 산업들과 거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거래하는 산업이 많아질수록 매출 증가는 당연해 보이겠죠? 더 재미있는 것은 팔란티어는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다양한 산업마다 고유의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군사기관에는 여러 작전과 범죄에 관한 솔루션을 제공하고, 과학자들에게는 빅데이터 인공지능을 통한 다양한 가상 시뮬레이션 데이터를 제공해주고, 제조업자에게는 실시간 데이터 모니터링으로 공정 중 불량 등에 의한 문제들을 조기에 잡아준다고 합니다. 또한 세금 보고와 자금 거래 시 자금 세탁과 다양한 금융 범죄들도 잡아낸다고 해요. 굉장히 하는 업무가 엄청나게 많죠. 이 사진이 참 재밌습니다. 팔란티어는 실시간으로 셀 수 없는 방대한 양의 정보를 분석하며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합니다. <laughs> 마치 사우론의 천리안 구슬처럼요. 긴 세월 외진 곳에서 숨어 다니던 오사마 빈라덴의 위치까지 정확하게 찾아내는 거 보면 정말 말 다 하지 않았나요? 다음은 팔란티어의 지역별 매출 구조입니다. 크게는 미국, 영국, 프랑스, 그리고 나머지 국가 이렇게 나눠, 네 가지로 나누어 있는데요. 단일 국가로는 미국의 비율이 오십사 퍼센트로 가장 크고 그 다음이 영국과 프랑스 순서였습니다. 참고로 정말 재밌는 자료가 있는데 공시자료를 읽어보니 정말, 어, 재밌었어요. 처음에 마, 마, 말씀드렸듯이 이 회사는 국가 안보에 이바지하기 위해 창업되었다라고 말씀드렸죠. 팔란티어는 공시자료에 자기들의 소프트웨어는 미국과 전 세계에 위치한 미국의 동맹국들을 위해서만 사용되고 적국과는 거래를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여기서 이렇게 적대적인이라는 단어를 명시했어요. 이런 경영 철칙으로 인해서 주요 국가들의 정보기관들로부터 큰 지지를 얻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역별 매출 추이를 잠깐 훑어볼게요. 최근 삼 년간 매출 추이인데요. 미국의 매출이 크게 성, 성장하고 있죠. 그런데 놀라운 점은 이것은 이제 구월까지 매출이고 최근에 미국에서 새로 수주한 대형 계약들은 포함이 안 됐습니다. 매출에. 뭐 영국에서도 곧 대형, 대형 계약을 이제 수주할 거라는 루머들도 있었죠. 다음 분기의 매출이 정말 기대됩니다. 앞으로의 매출도 더 기대되고요. 그럼 팔란티어가 제공하는 서비스를 보겠습니다. 팔란티어는 크게 팔란티어 고담과 팔란티어 파운드리 이렇게 두 개로 서비스를 분리하고 있는데요. 어, 이 고담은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네, 맞습니다. 베트남에서, 아, <laughs> 죄송해요. 베트남이 아니라 배트맨에서 나오는 고담시티를 모티브로 따온 단어로 범죄 예측 분석 위주의 소프트웨어예요.
어, 위치 기반 데이터와 시각화에 특화된 기능을 갖고 있으며 최근 미 육군 백만 명 병력의 작전 수행과 넵튠 스피어 작전에서 이 고담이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팔란티어 파운드리는 인공지능을 통해 서류, 숫자 등 구조화된 데이터와 이미지, 영상 등 비정형 데이터들을 분석해주는 소프트웨어로 다양한 산업군에서 해당 서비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원래 초기에는 기업 금융사기와 내부 비리 방지 등의 목적으로 사용되었는데 지금은 삼십육 개 산업의 전방위적인 데이터 분석을 제공하고 있다고 해요. 참고로 이 서비스의 첫 고객은 이천구 년에 어, 제이피 모건이라고 합니다. 결국 팔란티어는 빅데이터를 이용해 모든 산업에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어, 여기서부터는 팔란티어가 제공하는 소프트웨어들 중 중요한 것들을 하나씩 언급할 예정인데요. 내용이 조금 길어요. 그래서 다 봐주시면 기업을 이해하는 데 좋겠지만 만약 보다가 지루하시면 아래 영상, 유튜브 아래 영상 타임스탬프를 통해서 재무 분석으로 넘어가셔도 됩니다. 팔란티어는 총, 팔란티어의 고담은 총 이렇게 일곱 개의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 중요한 것들만 볼게요. 그래프는 어, 화이트보드 같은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는데 사용자는 빅데이터를 통해 각 객체들의 정보와 연관성 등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범죄 추적 등에 사용 가능하죠. 보시면 뭔가 재밌어 보이죠? 가이아는 공유된 실시간 지도를 통해 작전 계획 및 실행을 보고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예요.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추적할 수 있고 이렇게 보면 이 창에서 다양한 편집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전 세계 어디서든 사용자들끼리는 해당 내용을 실시간으로 공유할 수 있고요. 다음은 도시에입니다. 이것은 실시간 협업 문서 편집기 기능으로 전 세계 어디에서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 및 브리핑이 가능해요. 단순한, 단순히 브리핑만 하는 게 아니라 팔란티어의 빅데이터 기능을 활용할 수도 있죠. 비디오는 정말 재밌는데 다양한 형식의 스트리밍 비, 및 비디오 데이터와 상호작용을 할 수 있어요. 뭔가 게임 같죠? 비디오 영상 검토 및 해당 지리 정보의 그 소스를 확인할 수 있고 편집 또한 가능합니다. 그래서 군사작전에서 상황 판단 및 실시간 의사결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테이블은 수십억 개의 자료들을 실시간으로 필터링해주는 기능이에요. 이렇게 데이터들의 흐름을 기록하다 데이터 세트에서 의심스러운 패턴이 보이면 표시하고 경고를 줍니다. 그래서 자금 세탁이나 항공 운항 서비스, 그리고 공장 등 정말 다양한 곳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에이바입니다. 어, 이것은 수십억 개의 데이터 포인트를 스캔하는 인공지능 시스템으로 팔란티어의 핵심 기능 중 하나예요. 정말 엄청난 양의 데이터가 들어올 때 기관과 전문가들은 정보를 건너, 걸러내기가 힘든데요. 이는, 이거는 이제 빅데이터 인공지능 서비스로 이십사 시간 내내 셀 수 없는 자료들을 이제 분석, 실시간으로 분석해요. 그리고 위험 요소들을 경고해줍니다. 물론 아까 위에서 나온 것처럼 단순히 경고만 하는 게 아니라 해당 객체와 관련된 모든 정보들까지 실시간으로 추적할 수 있고 지도와 같은 다른 소프트웨어랑도 연동이 가능해요. 그냥 스캔해서 걸리면 그거의 이제 위치와 정보 모든 것들이 공개되는 거예요. 다음은 팔란티어 파운드리입니다. 총 열한 개의 서비스가 있네요. 아, 너무 놀라지 마세요. 이 중에서 한 네 개 정도만 볼 거예요. 어, 모노클입니다. 이것은 그림만 봐도 딱 알 수 있겠죠? 그래픽 인터페이스를 사용해서 빅데이터들을 쉽게 관리할 수 있어요. 데이터들의 up and downstream과 이해 상관관계들을 다 파악할 수 있죠. 다음은 개체 탐색기인데 정말 팔란티어의 핵심 중 하나예요. 이것도. 고객, 장비, 공장 등과 같은 이제 개체들과 상호작용 가능하게 해주는 서비스인데요. 데이터를 검색하면 개체 간의 연결을 실시간으로 탐색할 수 있게 해줍니다. 팔란티어 빅데이터를, 아, 팔란티어의 이제 빅데이터 서비스를 코로나 추적에 활용할 거라는 말이 많았는데 아마 이 기능을 활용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 이제 어떻게 어떤 것들을 접촉했는지 다 이제 나오거든요. 다음은 벌텍스입니다. 이것도 정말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 기관과 기업들의 공급망을 위한 가상화 엔진이에요. 수백억 개가 넘는 실시간 자료들로 다양한 가상 분석 시-, 시뮬레이션을 수행하고 이에 따라 다양한 변수에 관한 데이터들을 획득할 수 있게 해줍니다. 어, 정말 게임과 같은 기능이죠. 많은 대기업들이, 많은 이제 대기업과 기관들이 이 서비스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시뮬레이션을 이제, 이제 실행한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에이아이와 러닝, 머니, 에, 머신러닝입니다. 셀 수 없이 많은 정보들을 혼자 분석하며 스스로 여러 가지 정보들을 도출해요. 정보가 많아질수록 혼자서 계속 똑똑해지고요. 작은 의심점들도 캐치할 수 있어서 이것도 자금 세탁과 관련된 많은 금융 반-, 범죄를 예방하는 데 큰 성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다양한 산업으로 전파되고 있다고 해요. 자, 드디어 팔란티어의 재무 분석입니다. 어, 위에서 보다가 바로 여기로 넘기신 분들이 좀 있을 거로 예상돼요. <laughs> 먼저 income statement를 통한 팔란티어의 수익률을 볼게요. 팔란티어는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매출 성장에는 아무 걱정이 없었어요. 그동안 폭발적으로 증가했었는데 하지만 제가 볼 때 이 증가폭은 이제부터가 시작인 것 같습니다. 이 기업의 매출 증가는 앞으로도 엄청날 것으로 보여요. 어, 매출 총이익률도 이렇게 육십 퍼센트대로 훌륭합니다. 하지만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을 보면 조금 움찔하게 되죠. 이익률이 뭐 이거 마이너스 백삼십이 퍼센트라고 하네요. 근데 이것만 보고 아, 이 회사는 깡통이다 라고 판단하시고 넘겨버리면 큰 실수하는 거예요. 이 회사는 지금 어, 이렇게 보시면 어, 여기 있구나. 이 회사는 지금 stock-based compensation으로 스탁 옵션을 포함한 직원 보상 비율이 굉장히 큰 회사예요, 지금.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직원들 개개인의 뭐 능력이 훌륭하다고 볼 수도 있고 뭐 계속 기업이 성장할 수 있도록 직원들의 격려 목적도 크죠.
물론 상장을 하면서 이 비중이 더 커졌어요. 전체, 전체 비용 대비 직원 보상이 차지하는 비율을 볼게요. 상장하기 전인 이천십구 년까지는 뭐 이십 퍼센트, 십팔 퍼센트로를 기록했는데 그래도 큰 수준이죠. 근데 상장을 하고 나서 오십칠 퍼센트 이상으로 늘어나 버렸어요. 그러니까 전체 비용의 절반 이상이 직원 보상으로 제공되는 거예요. 근데 이 직원 보상은 현금 흐름과는 전혀 상관없는 비용이라 현금 흐름표에서는 다시 add back 됩니다. 아시죠? 자, 그럼 직원 보상을 제외한 매출 총이익률을 볼게요. 항상 칠십 퍼센트가 넘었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칠십구 퍼센트라는 엄청난 수치를 기록했어요. 직원 보상 비용을 제외한 영업이익률의 경우 적자폭이 크게 감소하다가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도에는 오히려 일 점 오 퍼센트로 흑자 전환하게 됐고요. 특이사항으로는 상장 후 이자 비용이 전년 대비 삼십일 배가 증가했는데요. 금액으로는 천이백만 불 증가했네요. 어, 이건 좀 조심스럽게 봐야겠어요. 얘네 이거의 매출에 비해서. 그래서 종합적으로 본다면 사실 팔란티어는 업종 특성상 시간이 지난다면 흑자 전환이 가능한 기업이에요. 지금 이 적자 수치에 너무 놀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장기적으로 가져갈 주주시라면 당분간 직원들이 그냥 파티타임을 하는 것을 조금만 눈 감아주시고 그냥 직원들이 더 열심히 일해서 <laughs> 주가를 올려주길 기대해야겠어요. 참고로 대부분의 지상, 직원 보상은 바로 팔 수 있는 게 아니라 일정 기간 뒤에 팔 수 있으니 뭐 직원들이 더 열심히 일하게 되는 동기부여도 되고요. 장투하실 분들은 긍정적으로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이 매출 총이익률만 봐도 어, 이게 굉장한 거죠. 어, 그래서 팔란티어의 매출과 수익을 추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오른쪽의 그래프를 보면, 음, 팔란티어의 고객당 매출은 증가하는 추세고 올해는 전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증가했어요. 구월 삼십일 기준 전체 고객은 백삼십이 개인데 고객별로 평균 오백팔십만 불의 매출을 받는다는 거죠. 또한 아래표를 보시면 매출 top 이십를 차지하는 비중이, 그러니까 매출에서 top 이십가 차지하는 비중이 꾸준히 감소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육십일 퍼센트죠 지금은. 즉 수익이 다각화되고 있다는 뜻으로 긍정적인 거죠. 또한 업무 특성상 보통 계약당 삼 년 정도의 장기 계약을 하고 있다고 하니 큰 계약을 하나 수주하면 뭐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죠. 제일 중요한 것은 오 번입니다. 팔란티어는 소프트웨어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처음에는 직원들을 장기간 파견하면서 컨설팅 및 소프트웨어를 기업에 맞춰 최적화시키고 변동시켜준다고 해요. 그런 작업이 많이 걸리죠. 그래서 초기 비용이 좀 높은 편이지만 한번 세팅이 되면 추가로 드는 비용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위에서 본 것처럼 매출 총이익률을 포함한 수익성은 시간이 지날수록 개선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한번 이렇게 맞춤형 서비스가 제공되고 나면, 어, 다른 서비스로 옮기기 쉽지 않겠죠. 재계약률은 높아질 것으로 예상돼요. 특이사항이 없다면요.
팔란티어의 재무 건전성을 볼게요. 부채 비율과 유동 비율은 각각 백팔 퍼센트와 이백오십사 퍼센트를 기록했고 적자로 이제 알오이와 알오에이는 따로 적자 나왔습니다. 음, 뭐 특이사항으로는 자산의 구십이 퍼센트가 유동자산이었고, 어, 육십구 퍼센트가 현금성 자산이었습니다. 대부분의 현금성 자산은 머니마켓에 보관 중에 있었고요. 또한 적자가 지속되면서 누적 결손금이 증가되고 있었는데, 어, 구월 말 기준 누적 결손금은 총 사십팔억 불이었습니다. 이건 주의해야 돼요. 팔란티어는 지금 대차대조표로는 크게 볼 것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제 막 상장이 되면서 자금을 조달했기 때문에 지금 구십이 퍼센트가 유동자산으로 되어 있는데 앞으로는 이제 이 많은 자산들을 어디다 투자할지 다음번 재무제표를 이제 계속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아요. 팔란티어의 현금 흐름표입니다. 영업활동에 의해 이 점 칠억 불 감소, 어, 투자활동에 의해 영 점 일억 불 감소, 재무활동에 의해 팔억 불 증가하는 등 결과적으로 오 점 이억 불 증가하며 최종 현금 보유량은 십구억 불을 기록했어요. 순적자가 십억 불이었지만 앞에서 발-, 말씀드린 직원 보상으로 십억 불이 다시 add back 되면서 이제 뭐 그냥 또이또이 됐죠. 어, 다른 특이사항은 없었고 이번에 십구억 불이라는 큰 현금 보유를 하게 되었는데 이 현금을 어떻게 활용할지 주주분들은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참고로 여기서 이제 조금 감소된 거는, 어, 그 외상이 좀 늘어서, 늘었어요. 외상에서 한 일억 불 정도가 늘은 걸로 이제 파악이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팔란티어는 정말 공상 영화 속에 나오는 빅데이터의 완전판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기술력과 보안성을, 어, 바탕으로 이제 시장의 신뢰를 형성했고 시장, 세상을 바꾸고 세상을 지킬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 회사인 것 같아요. 초기에는 정부기관과 금융기관을 상대해왔지만 현재는 모든 산업으로 빅데이터 서비스를 전파 중에 있어서, 어, 앞으로도 매출은 꾸준히 증가, 증가, 그리고 또 증가할 것으로 예, 예, 그, 뭐 예상돼요. 수익성이 다소 걱정되는 부분이었지만 직원 보상이 전체 비용의 오십칠 퍼센트를 차지하는 등 지금 직원들은 파티타임을 즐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매출 총이익률은 육십삼 퍼센트였고, 어, 직원 보상을 제외 시 칠십구 퍼센트는 엄청난 고수익 시장이었습니다. 영업이익률도 표면적으로는 마이너스 백삼십이 퍼센트였지만 직원 보상을 제외 시 영업이익률은 일 점 오 퍼센트 흑자를 기록했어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업, 업, 업종 특성상 이익률은 지속적으로 상승될 것으로 기대돼요. 기대, 기대만 됩니다. <laughs> 어, 그럼 팔란티어 투자 시 고려할 리스크는 뭐가 있을까요? 이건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겠지만 앞에서 설명한 대로 팔란티어는 미국과 미국의 동맹국을 위한 서비스고 적국과는 거래하지 않는다고 해요. 미국의 적국은 지금 중국이죠. <laughs> 그렇다고 그럼 그렇게 큰 중국 시장은 쳐다도 못 보는 거고, 어, 장기적으로 중국판 팔란티어가 등장하여 뭐 세계 시장에서 경쟁할 수도 있을 가능성도 있어요. 또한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있는 팔란티어는 앞으로도 개인정보와 사생활 침해 등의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이에 따른 정치적 리스크도 존, 존재해 봅니다. 특히 팔란티어 창업자는 공개적으로 트럼프를 지지하기도 했었어요. 뭐 이런 리스크도 있겠죠. 마지막으로 지금 투자 중, 투자 중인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있는 문제일 거예요. 최근 큰 폭의 주가 상승이 있었고 공매도 세력의 공격을 받고 있죠. 거기에 이제 곧 락업 기간도 풀리게 됩니다. 이에 따라서 단기적으로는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존재하다고 생각해요. 아, 뭐 한 달, 두 달간 꾸준히 크게 오를 수는 없으니까요. 단기적인 조정은 올 수 있겠지만 롱텀으로 본다면 어, 저는 오히려 한번 조정이 와주는 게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영상에서 설명드린 대로 팔란티어의 비즈니스 모델과 펀더멘털은 어, 정말 탄탄해 보이거든요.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 개인적인 분석이니 투자에 영향받지는 마시고 재미로만 봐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 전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